이번 역은 종각, 종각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This stop is Jonggak. Jonggak. The doors are on your left. 이번 역은 시청, 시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신촌이나 성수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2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City Hall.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green line, line number 2. 前方 도站是 시청, 시청站. 마 머나크 시청, 시청駅です. 행복을 나르는 우리 친 이번 역은 우리 열차의 종착역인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차 안에 두고 내리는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This stop is Seoul Station. Seoul Station, the last station. Please make sure you have all your belongings with you when you leave the train. Thank you. 前方到站是本次列车的终点站 서울 서울站. 마지막 승차 서울 서울역입니다. 이번 역은 서울역 서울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당고에 사당 오이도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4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라며 경의선이나 공항철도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Station. Seoul Station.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the blue line, line number 4, Gyeongui Line or the Airport Railroad. 전방 <돈> 도착지 서울 서울站 마모나크 서울 서울리에키데스 이번 역은 남영 남양. 남영 역입니다. 내리 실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남영 남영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번 역은 용산 용산 역입니다. 남리실영남 왼쪽입니다. 문산, 왕심리, 덕소, 용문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역에서 경의, 중앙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용산. 용산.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경의 중앙 line. 이번역은 노량진. 노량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개화나 종합 운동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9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9호선과 직접 연결되는 환승 통로가 없습니다. 역사 밖으로 나가신 후 9호선 노량진역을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노량진. 노량진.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9.